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소중한 인연 만들기 유대표입니다. 자, 오늘도 귀한 시간 소중한 인연 만들기 채널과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귀한 시간 내어주신 만큼, 귀한 시간 시청해 주신 만큼 오늘 준비한 차량은 정말 매력적이고 좋은 차량, 신차 보증까지 넉넉히 남은 사고 없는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자, 뒤에 보이는 4761번 차량인데요. 제네시스 G90 중에 가장 관리하기 편한 G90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신차 가격도 정말 비싼 차량으로 준비했으니까 오늘 차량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매력적인 G90 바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입니다. 제네시스 G90 5.0 프레스티지 2020년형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에 내차 사고 이력 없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요. 비용 처리받은 이력은 있는 차량입니다. 이름표는 162 라에 4761, 직접 매입해서 보유하는 실차주 실매물입니다. 자, 전면부 먼저 보겠습니다. 골드 스위트 실버 색상이라서 관리하기 쉬운 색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자, 골드 스위트 실버 색상에는 메탈 펄이 많이 들어가져 있어서 이렇게 빛을 발산하는 부분과 머금고 있는 부분에 명암 차이를 확실하게 느끼실 수가 있어서 입체감이 도드라지는 특징이 있는 차량입니다. 5.0 프레스티지 차량 특징 있죠? 전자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어서 좋은 승차감 있는 차량인데요. 세세하게 꼼꼼하게 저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지능형 adaptive LED 헤드램프 적용되어져 있어서 밝게 비춰주고 멀리 환하게 비춰주는 지능형 LED 라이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전면부 모습 당당하고 멋진 우아하고 멋진 모습 확인하실 수 있을 텐데요. 우아하게 보실 수 있도록 멋진 색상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앞쪽에 crest 크롬 그릴이 반짝반짝하게 되어져 있어서 더욱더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 전면부 보시게 되면 긴급제동 반자율 주행 가능한 제네시스 스마트 센스 패키지, 미처 사물을 보지 못했을 때 안전하게 멈춰줄 수 있는 옵션 들어가져 있고요. 그 위쪽으로는 큰 차체를 안전하게 운행할 수 있도록 around view 모니터, 즉 사방 모니터가 되어져 있어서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전면부 본넷, 범퍼, 라이트, 그릴 등 하자 잡을 곳 없이 깨끗한 전면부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측면으로 와서 라이트 보시더라도 하자점 없이 밝게 비춰주는 좋은 LED 라이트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자, 측면으로 왔습니다. 측면 와서 보시게 되면 이색 없고 단차 없는 무사고 차량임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해당 차량 외관도 깨끗하지만 오늘의 차량의 특징은 전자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바퀴 모두 독립적으로 제어되는 프리뷰 전자 서스펜션이 들어가져 있는데요. 쉽게 말씀드리면 일반적으로 사람으로 따졌을 때 고무신을 신고 다니면 쿠션감이 좋지가 않잖아요. 근데 오늘의 차량은 신발 밑창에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편안하게 이해가 되실 겁니다. 그만큼 일반적인 서스펜션이 아니라 전자 서스펜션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노면의 상태를 인식하고 그거에 맞춰서 쿠션의 충격을 완화할 수 있도록 세팅이 되기 때문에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3.8 프레스티지 모델에서는 빠져있는 옵션 중에 하나인데 이 옵션 정말 좋은 옵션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자, 휠 보시겠습니다. 휠 보시게 되면 깨끗한 휠 상태라는 거 이렇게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반광 크롬 19인치 휠이 되어져 있어서 멋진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이드 같은 경우에는 앞쪽은 약 70% 내외 타이어 트레이드 많이 남아 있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답게 앞쪽서부터 뒤쪽까지 단차나 문콕 없이 깨끗한 캐릭터 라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골드 스위트 실버 색상인데도 반대편 차량이 실루엣이 비출 정도로 이렇게 광택 상태도 좋으니까 한번 오셔서 보시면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자, 보시게 되면 전차주분께서 이렇게 문콕 방지용으로 이렇게 스티커까지 시공해 놓은 거 보니까 꼼꼼하게 안전하게 이용하신 것 같습니다. Ghost door closing 당겨주는 압축 도어 적용되어져 있고요. 하차감 느낄 수 있도록 puddle 램프 되어져 있고 차선 변경할 때 안전한 후측방 경보장치도 되어져 있습니다.
전체적인 외관 상태 깨끗한 외관 상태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뒤쪽 휠도 가까이 가서 보시게 되면 스크래치 전혀 없는 깨끗한 휠 상태라는 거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뒤쪽 타이어도 약 70% 가까이 남은 걸로 봐서는 타이어 4짝 브랜드도 같은 걸로 봐서는 한 번에 교환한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타이어 트레이드 많이 남아있는 만큼 소모품 걱정 없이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전체적인 캐릭터 라인 깔끔하게 되어져 있고 이색이나 오염 없이 잘 되어진 오늘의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요. 8기통 특유의 매력, 시동을 걸게 되면 잔 진동도 상당히 적고요. 특유의 배기음이 있어서 내 차량은 5000cc 가장 좋은 차량이구나 라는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3.8 모델에 비해서 전자 서스펜션이 추가되어져 있기 때문에 편안한 승차감 느끼실 수 있고요. 거기에 잔진동이 없고 특유의 배기음까지 매력적으로 되어져 있기 때문에 많이들 선택해 주시는 것 같습니다. 연비 차이는 크게 나지 않고 그 세금 차이도 약 15만원 가까이 차이 나니까 크게 부담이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자, H트랙 5.0 타우 엔진 들어가 있다는 레터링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지능형 4륜구동까지 되어져 있기 때문에 빗길, 눈길 안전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트렁크 공간 보시게 되면 깨끗하게 되어져 있고요. 골프백 4개와 보스턴백 2개 정도 들어갈 수 있는 넉넉한 공간이라고 말씀드리고요. 전동 트렁크 기본 탑재되어져 있어서 언제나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래쪽 내려와서 보시게 되면 무침수 차량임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침수 흔적 전혀 없는 청결한 트렁크 아래 공간 확인하실 수 있고요. 곰팡이 흔적 없는 차량, 확실한 차량 약속드릴 수가 있습니다. 아래쪽 보시게 되면 후크걸이 이렇게 있으니까 이런 것도 이용해 보셔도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여러분들께서 관인매매 계약서 작성 시에 완전 무사고 무침수, 실주행거리 법적 보증해 드린다고 명시해 드리고 있으니까 편안하게 보셔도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외관 전체적으로 둘러보셔도 하자 잡을 곳 없는 청결한 오늘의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요. 타이어 트레이드 70% 이상 4쪽 모두 남아있고 휠 복원 4쪽 모두 완료하여 신차급 컨디션, 깨끗한 컨디션 약속드릴 수 있는 차량입니다. 중고차 매매 거래 시에 알선 수수료 수취하고 있지 않으니까 이런 부분 챙겨보시고요. 오늘의 차량은 깨끗하게 인도해 드리기 위해서 휠 복원과 유리막 코팅, 실내 클리닝까지 마무리한 특급 컨디션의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 외관 이렇게 깔끔하니까 저와 함께 실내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확대를 하고 후레쉬를 켜서 꼼꼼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실내로 들어가기 전에 차선 변경할 때 안전한 후측방 경보 시스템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도어 트림 전체적으로 깨끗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손잡이 부분도 깨끗하게 되어져 있고 리얼 우드 적용되어져 있고 프리미엄 나파 가죽, 프레스티지만의 특징 프리미엄 나파 가죽 적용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정말 실내가 깨끗한 차량인데요. 가니쉬 부분도 보시게 되면 하자점 없이 깔끔하고 청결한 가니쉬 부분, 조수석 시트 같은 경우는 주름 없이 깨끗하게 승하차 흔적이 많이 없는 부분이라고 말씀드리고요. 프리미엄 나파 가죽 소재 등판을 보시게 되면 마름모꼴로 패턴이 되어져 있다면 320만원짜리 옵션 나파 가죽 소재의 시트가 적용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대시보드 상단 쪽 보시게 되면 위쪽도 플라스틱 재질로 되어져 있지 않고 나파 가죽으로 감싸져 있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위쪽과 아래쪽 보시게 되면 상당히 멋지게 조화가 되어져 있습니다. 리얼 우드 적용되어져 있고 DVD 플레이어 적용되어져 있어서 영화 감상, 음악 감상 때 좋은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요. 아래쪽에 위치하고 있으니까 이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Ambient light 낮이라서 보이지 않는데요. Ambient light 예쁘게 7가지 색상으로 나오고 있으니까 이용해 보셔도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오늘 소개시켜 드리는 차량은 완전 무사고 내차 사고 이력까지 없는 신차 보증 넉넉히 남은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위쪽을 보게 되면 여름철이나 혹시 흡연하시는 분들께서 많이 찾아주시는 옵션 중에 하나인데 썬루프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오늘 차량은 비흡연 차량입니다. 담배 냄새 전혀 나지 않는 비흡연 차량, 이렇게 구하기 어려울 텐데요. 이렇게 썬루프 있는 차량은 대부분 흡연 차량인데 오늘의 차량은 담배 냄새 나지 않는 비흡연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뒤쪽으로 와서 보시게 되면 이중 접합 차음 글라스 유리가 적용되어져 있어서 두 겹 유리가 적용되어 있어서 조용한 실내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앞쪽으로 프라이버시 커튼이 전동으로 되어지고 있습니다. 프레스티지에서는 뒤쪽 좌석에도 메모리 시트 가능하다는 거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뒤쪽 도어 트림이나 전체적인 내장 상태 상당히 깨끗하니까 만족하실 수 있는 차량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가니쉬 부분도 이렇게 깨끗하고 시트 뒷좌석도 전체적으로 깔끔하니까 오셔서 보시면 하자점 잡을 데 없다라고 말씀드리고요. 5대5 분할 시트로 되어져 있어서 특히나 편안한 승차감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오늘의 차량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장거리 여행 시 5인승의 차량보다 이렇게 5대5 분할 시트 320만원짜리 옵션이 적용되어 있는 차량을 운행해 보신다면 편안하게 장거리 여행 시 이용하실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후석에 듀얼 모니터 장착되어져 있기 때문에 영화 감상이나 아니면 동영상 이런 거 틀어가지고 멀리 다니실 때 이용해 보시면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전체적인 내장재 상태 상당히 깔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빠진 옵션 하나도 없는, 단 한 개의 옵션도 빠진 옵션이 없는 완벽한 풀옵션의 차량, 신차가 1억 2,300만 원을 상회하는 가장 고가 모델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반대편으로 넘어와서 보시더라도 전체적으로 보시면 하자 잡을 곳 없는 완벽한 상품화에 신경 쓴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뒤쪽은 보시는 것처럼 하자점 없이 깨끗한 실내 상태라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해당 차량은 일반적인 차량보다 한 가지 옵션이 더 있는데요. 냉온 컵홀더까지 앞뒤 좌석이 되어져 있습니다. 대부분 없는 옵션인데 완전히 빠진 옵션이 없는 완벽한 풀옵션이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뒤쪽 보시게 되면 아직 비닐도 이런 데는 제거되지 않았으니까, 이런 것도 제거되지 않았으니까 오셔서 직접 제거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양쪽으로 위치하고 있어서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LCD 창이 있어서 온도 조절과 아웃사이드 온도 확인하실 수 있고, 전체적인 내장재, 트림 상태, 버튼 상태 보시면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고 청결하게 깨끗하게 이용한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뒤쪽 보시게 되면 리무진처럼 누워서 갈 수 있는 rest 기능 양쪽으로 되어져 있고요. 리무진처럼 누워서 가다 보니까 멀리 가실 때 주무시면서 가실 수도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모니터 같은 경우에는 일반 모니터가 아니고 이렇게 돌려서 보시게 되면 지도, 내비게이션과 부동산 검색까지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다기능의 모니터 적용되어져 있고요. 일반적으로 옵션 가격이 250만 원인데 5.0 프레스티지에서는 기본적으로 적용되어 있습니다. walk-in 시트 가능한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요. 앞쪽 모습 보시게 되면 모던하고 중후한 캐릭터 라인과 깨끗한 실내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와 블랙박스 장착되어져 있고 위쪽으로는 개방감 좋은 썬루프 되어져 있습니다. 천정 부분도 보시게 되면 스웨드 내장재로 되어져 있기 때문에 온도와 습도 조절 기능이 상당히 좋은 차량이고 방음 기능이 좋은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요. 비흡연 차량이라서 A pillar, B pillar 등 천장 등이 깨끗하게 되어져 있고 뒤쪽은 화장 거울과 이렇게 손잡이 부분도 깔끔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후석에 블랙박스와 전동 커튼 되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요. 프레스티지에서는 이렇게 양각으로 제네시스 마크가 이렇게 되어져 있는 모습, 고급스러운 모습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음악 감상에 좋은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이 있다는 거 빠뜨리고 말씀 못 드렸네요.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이 있어서 음악 감상에 상당히 유리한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좋은 G90 차량 5.0 프레스티지 차량 신차가 1억 2,300만원 상회하는 차량 보시고 계십니다. 자, 차선 이탈 경보장치와 함께 쓰는 후측방 경보장치 기본적으로 탑재되어져 있고 메모리 시트와 auto window switch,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까지 되어져 있습니다. 자, 보험료 할인 혜택 받아보실 수 있는 차선 이탈 경보장치와 후측방 경보장치 기본적으로 되어져 있고요. 요쪽 야간에 예쁘게 ambient light 나오고 있으니까 ambient light도 예쁘게 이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전동 트렁크 버튼과 전자 파킹 버튼, 전동 핸들 버튼 되어져 있고요. 아래쪽 내려와서 보시게 되면 깔끔하게 되어져 있는 시트와 22가지 방향으로 조절되는 에르고모션 시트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핸들 보시겠습니다. 핸들 전체적인 상태 깨끗하죠? 상당히 깨끗하다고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블루투스 기능 가능하시고 차간 거리 조절, 스마트 센스 패키지도 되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실내를 타보겠습니다. 실내를 타서 보시게 되면 정확한 적산거리는 70,421km, 5년에 12만 km까지 보증이 되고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으니까 일반 부품까지 되니까 편안하게 이용하시고요. 품질 보증서 동봉해 드리고 있는데 유리막 코팅 시공한 품질 보증서입니다. 자, 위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위쪽 보시게 되면 깨끗한 모습 상단 부분 확인하실 수가 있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깨끗한 대시보드 상단 부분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헤드업 디스플레이 기본적으로 적용되어져 있고요. 차간 거리 조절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표현이 되고 있고요. 속도계 표현이 되고 후측방 경보장치와 내비게이션까지 표현되는 똑똑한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터치로 이용이 가능한 멀티 내비게이션 적용되어져 있다라고 말씀드리고요. 후진을 넣게 되면 후방 카메라와 <clears throat> Around view 선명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아래쪽 내려와서 보시게 되면 아날로그 시계와 여러가지 공조기 버튼 위치하고 있는데 하자점 없이 깨끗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핸드폰 무선 충전기와 auto hold, drive select, 전자미션, 전자스틱까지 되어져 있습니다. 자동차 키는 일반 키와 카드키 총 2개 준비되어져 있고요. 아래쪽 내려와서 보시게 되면 열선 통풍 시트 양쪽으로 위치하고 있고 핸들 열선까지 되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옵션이 많은 차량, 좋은 차량 안내해 드렸는데요. 이렇게 좋은 차량 엔진 소리 한번 들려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0 특유의 엔진음이 있고 배기음이 있고 정숙한 엔진음까지 이렇게 확인하신다면 정말 만족하실 수 있는 차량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오늘의 차량 <clears throat> 완전 무사고 차량이라고 약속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제네시스 G90 5.0 프레스티지 신차가 1억 2,300만원의 차량입니다. 2019년 12월에 등록한 2020년형 완전 무사고 내차 사고 이력 없는 7만 킬로 된 차량입니다. 차량을 깨끗하게 인도해 드리기 위해서 휠 복원과 유리막 코팅, 실내 클리닝까지 완료한 완벽한 컨디션의 차량이고요. 멋지게 운행하실 수 있는 골드 스위트 실버, 관리하기 쉬운 차량입니다. 자, 오늘의 차량 멋진 차량 안내해 드렸는데요. 저렴한 가격, 합리적인 가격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 가격은 5,550만원입니다. 5,550만원에 오늘의 차량 안내해 드리고요. 자동차 매매 계약 시 알선 수수료 수취하고 있지 않으니까 이런 부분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차량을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 여러 곳 시공하였고 이것저것 많이 시공하였으니까 비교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깨끗한 차량 이렇게 안내해 드리고요. 소중한 인연 만들기에서는 한 분 한 분 소중한 인연으로 다가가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으니까 많은 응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모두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